안녕하세요. 공인노무사 이성진입니다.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근로계약서 작성하는 그런 방법, 노하우를 좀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노동법의 그 범위는 굉장히 넓기 때문에 임팩트 있게 좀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그 원장님들의 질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럼 근로계약서는 언제 쓰는 게 맞나요? 라는 질문을 합니다. 근데 근로기준법은 뭐 제가 이제 표로 이렇게 보여드리겠지만, 근로기준법은 언제까지 근로계약서 쓰시오라고는 안 써 있습니다. 명시는 안 되어 있고 근로계약 체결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근로계약 체결 시는 언제일까요? 교육 중일까요? 예, 맞습니다. 교육기간도 근로계약 체결한 걸로 봅니다. 왜냐하면 교육이란 거는 이 학원에, 우리 학원에 입사를 하기 위해서, 계속 근무를 하기 위해서 교육을 받는 거기 때문에 그 교육기간도 근로계약 체결한 걸로 봅니다. 따라서 그 학원을 위해서 근로를 제공한 그 순간, 그 순간이 근로계약 체결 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교육기간에는 이제 근로계약서 쓰셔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첫날 사실 너무 바쁘죠. 그죠? 강사분이나 근로자분들도 정신이 없어요. 왜냐, 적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 하더라도 가장 빠른 시일 내에 근로계약서를 쓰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좀 체질화가 필요합니다. 근로계약을 체결하기로 하신 분이 오늘 출근하면은 출근하자마자 계약서를 쓰고 업무를 시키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계속 이제 익숙하다 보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먼저 첫날 오시면 계약서를 쓰고 일을 시키는 이런 부분들을 체질화하시면 조금 익숙한 노무관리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근로계약서를 어떻게 써야 될까요? 법에는 근로시간, 임금, 휴가, 휴일, 업무 장소, 근무 장소, 업무 내용, 이렇게 근로자 입장에서 중요한 부분들은 반드시 서면으로 명시해서 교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실 근로계약서를 써라 라는 얘기는 없는 거죠. 근로기준법에는. 다만 명시해서 교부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면 명시하고 계약서를 작성해서 놨는데 교부를 하지 않았다. 그럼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는 것과 동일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근로자가 원치 않아도, 요구하지 않아도 반드시 근로계약서 작성했으면 한부를 근로자한테 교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노무관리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강사분이나 직원분들이 입사했었을 때 근로계약 작성을 이제 시작으로 너무 이제 우리 학원과 계속 인연을 맺어가게 되는 겁니다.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실 때 임금, 근로시간 굉장히 근로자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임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얼마, 뭐 근무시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렇게 명시되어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근로자가 해야 될 의무사항, 예를 들어 퇴직 절차, 그 다음에 우리 학원의 징계 사유 내지는 징계 절차, 이런 부분들도 가급적이면은 근로계약서에 명시를 해주시면 양 당사자의 권리 의무 관계가 다 녹아져 있는 문서가 완성되겠죠. 그래서 근로계약 작성하실 때는 당연히 근로기준법에서 말하는 그런 필수 기재사항들을 명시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특별하게 학원에서 강사분이나 근로자분들한테 명시해야 될 의무사항들을 같이 녹아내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로계약서는 굉장히 기본이자 가장 기본적인 노무관리이자 가장 중요한 노무자료가 됩니다. 그래서 근로자분 입장에서도 본인의 어떤 그 근무 조건을, 약속을, 사용자와의 약속을 입증할 수 있는 기본적인 자료가 되는 것이고, 사용자 입장에서도 임금체불이라든지 사용자의 의무나 근로자의 권리를 또 입증할 수 있는 서류가 되기 때문에 우리 학원의 사실관계에 부합하는 계약서 작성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노무관리의 가장 기본적인 시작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우리가 이제 중요한 근로자분 입장에서 중요한 임금, 근로시간, 이 휴가 휴일과 같은 부분들은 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짧은 시간 안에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가장 그 노무점검 나왔을 때 근로감독관 입장에서 이제 근로계약서에 누락사항이 있는지 여부를 판단할 때 그런 체크 포인트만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근로계약서를 작성할 때는 우리 일반 근로자와 기간제와 단시간 근로자가 좀 나눕니다. 아무래도 기간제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계약 기간이 중요한 사항이 되겠죠. 그래서 근로계약서에 계약 기간이 더 추가가 됩니다. 또 단시간 근로자는 근무 시간이 동종의 업무를 수행하는 분들보다 짧은 분들을 단시간 근로자라고 말합니다. 이분들은 보통은 시급제로 계약하는 경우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근무 일별 근무 시간을 근로계약서에 추가로 또 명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간제 근로자인지 단시간 근로자인지 그다음에 일반 근로자인지 이런 부분들을 또 구분하셔서 이제 우리 계약서에 누락된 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좀 보셔야 될 필요성이 좀 있겠죠. 그래서 이제 기간제 근로자, 단시간 근로자, 그다음에 일반직 근로자 이렇게 명시할 사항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올려드리는 그 표를 보시고 이제 우리 계약서에 누락된 사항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원장님들이 그럼 아르바이트도 계약서를 작성해야 되나요? 그리고 또 하나의 질문은 수습기간도 근로계약을 체결해야 되나요? 계약서를 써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이런 경우는 아르바이트 같은 경우에는 소위 좀 임시적인 성격이 좀 강하지만 실제 근로기준법에는 정규직, 비정규직을 구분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는 임금을 목적으로 사업 또는 사업장에서 근로를 제공하는 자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아르바이트라 하더라도 임금을 목적으로 근로를 제공하기 때문에 당연히 노동법에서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시간 근로자, 파트타임 이렇게 이런 단시간 근로자분들도 당연히 근로계약서, 문서로 계약을 체결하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또 하나, 수습직이요. 수습직 같은 경우에는 근로기준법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근로자한테 좀 불리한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근로기준법은 없고, 다만 현실적으로 이 정규 근로계약 체결 전에 내지는 정규 계약을 체결해 놓고 이제 업무 적응 기간 이런 부분들을 이제 설정해 놓습니다. 이런 경우라서 수습 기간 동안에는 사대보험도 가입 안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수습 기간이어서 근로계약서도 안 써도 되고, 그 다음에 해고를 또 해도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 수습 기간 제가 법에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따라서 근로계약 체결한 걸로 보는 겁니다. 그럼 근로계약 체결했습니다. 당연히 근로계약서를 써야 되는 거고요. 그럼 수습기간이 1개월인지 아니면 3개월인지 이런 부분들도 근로계약서에 명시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계약기간도 이제 기간제라든지 뭐 단시간 근로자 필수 기재사항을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일반 근로자분들도 이 계약기간에 이런 수습기간과 관련된 부분들을 명시해 놓아야 나중에 이제 수습기간인지 아닌지에 대한 분쟁에서도 좀 입증이 더 원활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르바이트와 수습기간 근로자, 교육생 모두 다 근로계약 체결하는 거로 보기 때문에 근로계약서는 첫날 가급적이면 쓰셔야 되는 거고요. 그다음 바빠서 못 썼다라고 한다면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근로계약서를 쓰는 그런 습관을 체질화하시는 게 노무관리 시작입니다. 여러 번 강조해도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계약 작성을 문서화하는 거는 늘 염두에 두시고 노무관리를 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근로계약서의 중요 명시사항 중에 우리 임금, 근로시간, 휴가, 휴일, 그다음에 업무 장소, 그다음에 업무 내용, 뭐 그 밖에 취업규칙에 관한 사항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또 그 질문이 이제 우리 휴가와 휴일 부분입니다. 사실 현실적으로는 휴가와 휴일을 같이 쓰는 경우가 많아요. 수습과 시험을 같이 쓰듯이 혼돈해서 쓰듯이 휴가와 휴일도 같이 쓰지만 법에서는 엄격하게 구분하고 있어요. 휴일은 근로 제공이 아예 없는 날을 의미를 하는 거고요. 휴가는 근로 제공이 있는 날인데 면제시켜준 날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휴가와 휴일과 관련된 명시사항을 쓰실 때는 반드시 이런 부분들을 좀 구분해 주시고, 휴일은 우리가 법에서 말하면 주휴일과 근로자의 날만 법에 휴일 명시되어 있고, 올해부터는 30 이상 사업장은 관공서 공휴일도 유급 휴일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보시고요. 그다음에 휴가 부분은 연차휴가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연차휴가는 법적으로는 1년 미만자와 1년 이상자가 다릅니다. 1년 미만자는 한 달 만근 시 하루 휴가가 발생해서 12개월째 되면은 15개가 별도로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차 휴가에 대한 이슈도 굉장히 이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학원의 휴가 부분을 좀 점검해 주실 필요성이 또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반드시 주말, 우리가 학원을 운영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학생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주말에 근무를 많이 합니다. 그럼 주말, 근로기준법에는 주말도 근무일이다라고 안 되어 있습니다. 주말에 근무일로 지정이 됐으면은 그날은 휴일이 아닌, 휴일에 근로한 게 되는 게 아니라 근로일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계약서에 좀 명시해 두시면은 휴일 근로수당과 관련된 이슈가 이제 나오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아시고서 분석하시고서 계약서에 명시하시면 이제 이런 부분들 분쟁이 최소화될 수 있겠습니다. 지금 근로계약서의 필수적인 서면 명시사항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 퇴직금은 필수적 명시사항이 아닐까요? 네, 일단은 아닙니다. 퇴직금은 1년 이상 지나면 1년 이상 근무했었을 때 30일 이상의 평균임금을 지급한 제도입니다. 따라서 근로자가 1년 이상 근무를 하고 퇴사했을 때는 청구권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어떤 권리가 형성되는 거기 되다 보니 퇴직금은 필수 기재사항은 아닙니다. 다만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을 좀 명시해 두시면 근로자 이분 입장에서도 보장이 되고 좀 고용이 안정되고 이런 부분들을 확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를 하면 근로계약서는 사실관계에 부합해서 작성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따라서 휴가, 휴일 부분, 임금 부분, 업무 장소, 근무 내용들 이런 부분들이 학원 현황에 맞게, 그다음에 계약 관계에 맞게끔 잘 써져 있는지 부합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점검해 주시고, 두 번째, 법에서 말하는 필수 기재사항들이 다 명시되어 있는지, 임금, 근로시간, 휴가, 휴일 제가 여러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누락되어 있지 않은지 좀 점검해 주시고요. 특히 기간제 근로자와 단시간 근로자의 어떤 근로계약서 중에 누락된 사항이 있는 경우에는 누락된 사항 하나만큼 과태료가 부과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근로계약서에 휴게시간 부분이 없다. 휴게시간 부분을 명시를 해야 되는데 휴게시간 부분이 없다? 그러면은 과태료 얼마 이렇게 부과가 됩니다. 따라서 필수 기재사항들이 누락된 게 있는지 없는지를 점검해 주실 필요성이 있겠죠.
그다음 세 번째, 근로계약 기간, 이제 기간제인지 뭐 정규직인지 이런 부분들의 구분인데요. 사실 우리나라 또 기간제법이 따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계약 기간, 보통 우리가 학사 일정이 있어요. 그래서 1년 단위로 보통 뭐 3월부터 그 다음 연도 2월까지 이런 식으로 계약을 많이 하는데요. 1년 단위 계약을 한다 하더라도 그 계약이 2년을 초과하게 되면 무기계약자로 전환이 됩니다. 따라서 계약 기간 정함이 없는 계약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이 근로자가 몇 년 근무했고, 뭐 기간제인지 아닌지 이런 부분들도 좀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근로계약서에 이제 그런 내용들을 좀 맞게끔 잘 작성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 제가 근로계약서를 써라라고 근로기준법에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지만 이 근로조건에 대해서 근로자분이 이제 동의했는지 여부는 어떤 걸로 확인할 수 있을까요? 네, 당연히 서명이죠. 그래서 마지막에 학원 측의 도장이나 날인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근로자분의 서명이나 날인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꼭 확인을 해주셔야 동의 여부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그 좀 이슈에서 좀 벗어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최근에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근로계약서를 주긴 줬는데 기억이 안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실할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사람이다 보니까 학원도 분실할 수가 있고 뭐 이제 근로자분도 분실할 수 있어요. 나중에 그래서 근로계약서 한 부를 교부받지 못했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비해서 이제 근로계약서 한 부를 교부받았음을 확인함, 이런 내용의 서명을 받는 것도 노무관리 어떤 분쟁을 최소화하는 데 있어서 좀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근로계약서 작성할 때 팁, 어떻게 작성해야 되고 어떤 사항을 꼭 써야 되는지 아주 팁만 드렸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짧은 시간 내에 임금의 뭐 통상임금, 평균임금 이런 부분들의 차이를 좀 다 말씀드리긴 좀 어렵다 보니까 좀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휴가와 휴일 부분 이런 부분들은 어떤 종류의 학원인지에 따라서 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궁금하거나 부족한 사항이 있으시면 연합회 측에 연락을 주시거나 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